안녕하세요. 제가 이제 지난번에 얘기한 오늘 저기 보이는 이제 월악산을 등반하려고 어저께 저녁에 와서 지금 아침 먹고 그리고 출발합니다. 일단 여기서 한 컷 찍고요. 이따 입구에서 한번 뵐게요. 여기가 영봉 올라가는 등산로 입구인데요. 저는 오늘 여기 말고 여기로 한 2km 정도 더 걸어 올라가서 그쪽에서부터 산을 탈 겁니다. 자, 오늘 너무 기대돼요. 근데 내가 올라갈 수 있을까 <laughs> 모르겠어. 근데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해보려고 합니다. 응원해주세요. 화이팅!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요. 올라가기도 전에 벌써 땀이 나네. 옆으로 계곡이 이렇게 쫙 있어요. 걷는 것만으로도 너무 기분 좋네 오늘. 또 걸어와 가지고요. 영봉 가는 등산로 입구 덕주계곡 쪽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갈 겁니다. 덕주 야영장을 좀 지나서 올라오면 이렇게 마트나 식당들이 있어요. 자, 요 사이 요 길로 올라가시면 됩니다. 자, 출발! 덕주산성 설명은 여기 있죠? 안 하겠습니다. 이게 덕주산성으로 통하는 관문인가 봐요. 오, 그리고 저 옆에 저 바위가 학소대 바위라고 합니다. 일단 갈 길이 오늘 좀 머니까 이건 여기서 짧게 끄고. 너무 이쁘죠?
덕주사에서 스님이 불경 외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려요. 근데 오늘 등산이 참 가슴 두근거리면서 나를 설레게 하는데 많이 힘들 거라는 거는 생각을 하고 왔는데요. 저기 동생들은 저를 버리고 저만큼 가버렸습니다. 자기들 카메라에 나오는 거 싫다고. 근데 오늘 등산 준비하다가 카메라 거치대를 제가 깨버렸어요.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지금 찍는데 조금 살짝 흔들려도 이해해 주세요. 그리고 솔직히 이렇게 큰 산은 한 2년 만에 처음 와보는데, 제가 그동안에 허리 디스크 수술도 해서 조금 많이 무리를 안 하려고 하면서 산을 안 왔어요. 근데 오늘 이제 처음 큰맘 먹고 도전을 하는데 성공하길 바랍니다. 그래서 최소한의 짐만 짊어지고 저는 올라가고 있고요. 나머지는 동생들이 물이며 좀 무게 나가는 거 동생들이 맸습니다. 저를 위해서 오늘 완전히 희생한 거죠. 이 눈 밟는 소리도 들리세요? 너무 좋죠? 너무 좋아. 방금 혼자 뒤쳐져서 걸어가니까 여기 절에서 일하시는 분들인가 봐요. 저보고 혼자 가면 심심하지 않아요? 그리고 물어보시는데 그럼 같이 가실래요? 그럴까 하다가 말았어요. 아직 숨은 안 차는데, 좋다. 안 보이네? 어디까지 간 거야? 여기 요만큼 올라오니까 여기 또 성터가 있어요. 보이세요? 여기가, 자, 여기 가면 성의 관문을 통과하는 것 같아. 아이젠을 넣어서 왔는데, 여기에는 지금 눈이 없어서 아직까지는 안 차고 있어요. 자, 호패 있어야 되나? 호패? 여기 통과하려면? 자, 호패를 보여주세요.
옛날에 남자들만 있었나? 여자도 있었나? 자, 통과했습니다. 저기 월악산 정상은 아닐 거야. 아직 반도 못 온 것 같은데. 장난 아닙니다. 이 길이. 근데 이 나무 너무 멋있어. 심장이 터질 것 같아. 자, 이런 계단을 많이 올라왔는데 여기 또 이렇게 있어요. 와, 오, 자, 나는 할 수 있다. 할 수 있어. 여기로 올라갈 거야. 근데 다리가 왜 떨리지? 할 수 있어. 자, 화이팅! 힘든데 너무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자, 올라온 계단이 끝도 안 보이죠? 와, 완전히 여기 낭떠러지야. 오, 대박. 오, 멋있다. 오, 독수리. 오, 독수리야, 독수리. 떨어질 것 같아. 오, 세상이 다 내 발 아래 있어. 내 발 아래 있어. 와. 자, 여기서 이제 내가 있었던 캠핑장이 멀리서 보이는데 이렇게 화면상으로는 잘 안 보이죠? 근데 저 아래에 있어요. 자, 이제 드디어 오늘 내가 가서 잠잘 곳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했습니다.
와, 저기 운동장 보이죠? 저 앞에가 내가 좋아하는 송계 오토 캠핑장. 자, 오, 이거 완전 에스컬레이터야. 우, 다리 떨려. 야, 여기 네 발로 기어 올라왔습니다. 아, 너무 멋있어요. 아, 여기가 이제 드디어 영봉입니다. 아, 입이 얼어서 말이 잘 안 나오는 것 같아. 오늘 영하 14도라는데. 추락주의. 마음에 안 드는 사람 있으면 데리고 오세요. <laughs> 자, 올라갑니다. 내 발이 오늘 고생했어. 와, 와, 영봉. 아, 나 여기 한라산 올라가는 것보다 더 힘든 것 같아. 아, 저기 멀리 충주호가 보이고 저기 중봉. 와, 오늘 조금 날씨가 흐리다. 비켜 비켜. 안 찍히고 싶으면 다 뒤로 빠져. <laughs> 아, 여기 저 끝에서부터 왔어. 정말 대박이야. 산밖에 안 보여. 자, 여기서 이거를 꼭 잡고. 가만있어 봐. 저기 운동장 보인다. 저기 파란 뭐 잔디구장 보이죠? 저기가 제가 있는 캠핑장. 이제 다시 내려가야 되는데, 와, 너무 좋아요. 와, 자, 성공했습니다. 자, 이제 어디든 갈 수 있을 것 같아, 산에. 눈물 날 것 같아. <laughs> 일단 이따 내려가서 뵐게요. 자, 오늘 성공했습니다. 아침 아주 가볍게 먹고 올라가서 얼마나 걸릴지 몰라서 그냥 간단하게 초콜릿만 챙겨서 올라갔다가 내려오면서 배고파서 쓰러지는 줄 알았어요. 너무 배가 고파서 <laughs> 찍을 정신도 없이 지금 먹고 다 쭉 뻗었습니다. 지금 혼자 조용히 밖에 보면서 마무리로 이렇게 찍어봅니다. 아, 너무 피곤해요. 근데 너무너무 뭔가 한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아. 나 이제 앞으로 다른 산도 가도 될 것 같아요. 저 이제 잡니다.